나에게 비제이란? 뭘까요? 그게 뭐죠? <laughs> 어, 모르겠어요.
아, 여기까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떻게 보면 인터넷 방송이라고 해서 조금은 가볍게 생각했는데 이제 저에게 비제이란 음, 직업 그 이상 그리고 취미 그 이상 그냥 일상 그 자체인 것 같아요.
러너견님, 비제이 대소주님.
저에게 비제이란 어, 최고의 선물인 것 같습니다. 비제이 최고!
어, 나에게 비제이란 계속해서 마이크를 잡을 수 있는 원동력이다. 아, 피디님이 날 안 써줘도 방송국이 날 찾지 않아도 언제든 시청자만 찾으면 방송을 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재미죠.
한국 분들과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아 그냥 제 인생을 바꿔놓은 하나의
행복이다.
Napoleon complex. I don't know why, but I think she's right.
삽니다. 재밌습니다.
Maybe I'll know tomorrow, but for right now.
저에게 비제이란 저의 그 뮤지컬의 꿈을 현실시켜준 그런 놀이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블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직업이자 인생입니다. 굉장히 삶이고 앞으로 정말 재밌는 것들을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는 어, 그런 즐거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도 방송 계속 오랫도록, 오랫동안 하고 싶고요. 어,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 솔직히 할 때는 조금 재밌어서 했는데 이게 좀 하다 보면 직업 정신도 가지게 되고 점점 이게 어떻게 하면 좀 더 발전해 갈 수 있을까 그러면서 연구도 하게 되고요. 일단 비제이는 저희 인생입니다. 예.
저에게 비제이란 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인생을 뒤바꿔놓은 최고의 기회가 아니었나.
뚜렷한 자랑스러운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But for right now, I'm alright. She said.
뭐 역시 비제이라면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자기가 방송하고 싶은 거, 자기가 자율적으로 컨텐츠를 짜서 할 수 있는 아주 자율적인 방송인, 네, 그런 거죠.
이 아프리카를 통해서 전 비제이를 하면서 리포터 생활도 많이 했었고 어, 티비에도 출연도 많이 하게 됐고 되게 좋은 경험, 그리고 인생에 대해서 조금 더 빨리 어, 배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범프리카님이 못 나와가지고요. 일단은 범프리카님 이 돈으로 정말 어려운 분들에게 쓴다고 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약간 내년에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아듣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번 기회대로 와우 레벨업 할 수 있기를 여러분들
어, 항상 고생하신 우리 매니저분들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비제이 팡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지루하실까봐 그냥 빨리 끝내도록 할게요. 감사하고요. 고맙고요.
꿈을 이뤄주는 어떤 도구랄까요? 저가 개인적으로 많은 꿈을 이뤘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비제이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저에게 뭐 비제이라 함은 어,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제 지금 이렇게 비제이를 꿈꾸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비제이는 정말 그거예요. 그냥 내 꿈을 펼칠 수 있는 곳, 어, 내 꿈을 펼칠 수 있는 곳에서 펼쳐가는 거, 예. 그게 비제이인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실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방송할 때 늘 하나 생각하는 거는 저한테 와주신 시청자 여러분들만 만족시켜 드리면 분명히 그분들이 여러분들을 좋아해 주실 거고요.
아프리카티비는 아, 참여하는 사람들이 주인인 아, 그런 미디어고 여기서 꿈을 펼치는 그런 그런 미디어입니다. 아, 여러분들 힘내시고 아프리카티비가 대한민국 청년과 함께하겠습니다.